가지고 있는 동물 친구예요. 와우. 멀리서 봐도 덩치가 진짜 크죠?
코끼리가
천적이 인간밖에 없을 정도로 힘도 굉장히 세답니다. 자, 우리 코끼리 친구들 얼굴을 보시면 이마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 있죠. 또 이마 위쪽에 하트 모양으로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아시아 코끼리.
그게 우리 아시아 코끼리 친구들의 외형적 특징 되겠습니다. 또 귀를 보시면 귀가 코끼리 친구에 비해서 조금 작은 걸 알 수가 있죠.
아시아 코끼리.
현재 로스트밸리에 살고 있는 아시아 코끼리 친구들은 아프리카 코끼리에 비해서 귀가 약 3배 정도 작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소리는 아주 아주 잘 듣는답니다. 자, 우리 코끼리 친구들 밥 먹고 있네요. 밥을 어떻게 먹고 있죠? 맞아요. 코를 사용해서 먹고 있죠.
밥 먹는다 봐.
우리 코끼리 친구들 코는 뼈가 아니라 약 15만 개의 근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네.
이렇게 자유롭게 사용을 하면서 밥도 먹고요. 이렇게 물도 마시고요. 장난도 치고 애정 표현도 할 수 있답니다. 앞에 있는 두 친구 아주 사이좋게 밥 먹고 있죠? 연인 사이랍니다.
아,
아우. 자, 왼쪽에 있는 친구가 올해 25살이에요. 하티라는 여자친구랍니다. 얼굴이 하트 모양으로 생겨서 하티라는 이름 지어졌어요.
저쪽에 코끼리 또 있다.
그리고 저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올해 15살.
그러네.
어머나 세상에 10살 차이 연상연하 커플이죠. 우다라 라고 하는 남자친구랍니다. 스리랑카어로 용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용감한 자가 미인을 얻어요. 아우, 우리 우다라 아주 능력남이죠.
우다라 우리 일하는 애 우다라인데.
10살 연상 누나예요.
스리랑카인데. 스리랑카인데.
그리고 코끼리 친구들의 애정 표현을 할 때도 자신의 코를 사용한답니다. 서로의 코를 베베 꼬거나 상대방의 머리 위에 코를 올려놓는 식으로 애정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럼 우리 옆집에 있는 코끼리 친구도 만나러 이동해 볼게요. 옆집에는 조금 더 덩치가 큰 친구가 살고 있답니다. 우리 세계 최초 말을 할 수 있는 코끼리 친구예요. 이름은 코식이라고 한답니다.
만들어졌다던 그
자신의 유연한 코를 돌돌 말아 사람의 입처럼 만들고요. 휘파람 불듯이 바람을 후하고 내뱉죠. 안녕, 좋아, 두어를 포함한 총 7가지의 단어 말을 할 수 있게 된답니다. 지금은 사랑해라는 단어 열심히 배우고 있죠.
이거 뭐야? 코끼리 똥 또 있대.
그럼 우리 코식이 조금 더 빨리 배울 수 있게 저희가 살짝만 도와주고 가볼게요.
코끼리 똥이야. 저쪽에 코끼리 똥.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라고 외쳐주면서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자리에 앉아주시면 진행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아, 좋습니다. 우리 코식이 분명히 들었을 거예요. 저희 이제 세 번째 지역 넘어갑니다.
코식이래, 코식이, 코식이.
자, 사바나 지역으로 넘어가고요. 로스트밸리에서 키가 제일 큰 친구 만날 거예요. 어떤 친구일까요? 맞아요. 우리 기린 친구랍니다.
기리 기리 기리
여러분들 왼쪽에서 만날 수가 있네요.
기리.
와, 실제로 보니 키가 진짜 크죠?
오, 기린.
저희 기린 친구들은 태어날 때부터 약 180cm의 키를 가지고 태어난답니다. 와우, 다 자라면 아파트 2층에서 3층 높이까지 자랄 수가 있어요. 우리 앞에 유독 키가 작은 친구 눈에 띄죠? 우리 아기 기린 마루라고 합니다.
어린이.
우리 마루는 태어날 때 약 190cm의 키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장신이었어요, 장신이야.
와, 태생적 모델이죠. 자, 그럼 이번에 오른쪽을 한번 볼 거예요. 저기 울타리 너머에 아주 멋진 무늬 가지고 있답니다. 얼룩말 친구와 함께 나와 있죠. 이름은 그랜트 얼룩말이라고 해요. 아프리카 사바나 지역에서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얼룩말.
얼룩말.
친구죠. 등과 엉덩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이 똑같은 데칼코마니 무늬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랍니다.
얼룩말.
아주 멋진 무늬를 가진 두 친구는 그럼 잠시 후에 또 만나보기로 하고요.
기린이랑 얼룩말.
저희는 사바나 깊은 곳으로 들어가 우리 다음 친구 만나러 이동해 볼게요.
얼룩말 처음 봤어.
처음 봤어?
네.
아, 그래.
자, 사바나 안쪽까지 들어와 보니 대원분들 왼쪽에는 우리 펠리칸 친구들이 마중 나와 있네요.
필리핀. 필리핀이랑 사자야.
저 뒤에 사자 있다, 저기.
부리가 굉장히 큰 새로 알려져 있죠.
필리핀이랑 사자야.
우리 펠리칸 친구들 저 부리 한 입에
사자 보고 있어, 승준이는.
펠리컨 사자.
이 500ml짜리 생수병 24병까지 들어가요. 와, 약 12리터까지 들어간다는 소리죠. 부리 아래가 아주 잘 늘어나는 피부로 되어 있기
고등어,
사자다.
때문이랍니다. 잘 보시면 부리 아래가 아주 유연한 피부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멋진 부리 가진 펠리칸 친구 만나봤고요. 자, 앞으로 조금 더 가볼까요? 자, 마찬가지 왼쪽이에요. 저기 강 건너편에 어떤 친구 살고 있나요?
사자.
맞아요. 우리 사자 친구들이죠.
사자, 사자.
사파리월드.
옆 동네 사파리월드랍니다.
가짜, 가짜.
강가의 악어 가짜예요. 네. <laughs> 자, 우리 사자 친구들 아주 나무 그늘에서 널브러지게 자고 있죠. 잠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 24시간 중에 약 18시간을 자요. 와, 너무 부럽네요. 깨어있는 약 6시간 활동을 한답니다. 해가 떨어진 밤에 아주 활발히 움직이죠. 우리 아빠 사자 아주 늠름하게 바위 위에 앉아있어요. 저 바위가 바로 우리 아빠 사자 서열 1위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랍니다.
갈기 봐, 갈비.
와, 아주 늠름하고 멋있죠.
갈키 봐라.
그럼 사자 친구들 인사해주고 다음 친구 만나볼게요. 사자 친구들 안녕. 아, 저희 로스트밸리 한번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로스트밸리에서 가장 잘생긴 친구들 만날 거예요. 대부분들 오른쪽에서 만날 수 있답니다. 이름은 일런드라고 하죠. 얼굴만 보면 사슴처럼 생겼어요. 사슴이라고 많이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이 뱃속에 위를 4개나 가지고 있는 소과 동물에 속한답니다.
소다, 소. 소.
머리 윗부를 서로 부딪히면서 소싸움도 할 수 있는 친구죠. 우리 잘생긴 친구들 만나봤으니 이제 우리 기린 친구 한 번 더 바로 만나러 가볼게요. 하지만 기린 친구들이 저희에게 다가올 수도 있고요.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답니다.
기린이다.
다가온다고 해서 소리를 지르거나 만지시면 많이 위험할 수가 있어요.
저기 봐, 기린 있대.
제 직장도 위험하답니다.
얼룩말 처음 봤어. 또 얼룩말.
<laughs>